어, 어저께 만들어 놓은 어, 오이 사과 아, 피클인지 물김치인지 어, 정체 모를 어, 반찬을 만들었는데요. 어, 제가 오늘은 얘가 어떻게 됐는지 한번 아, 볼 수, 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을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열고요. 예, 아주 맛있게 아, 됐네요. 아, 그냥 시각적으로 맛있게 보인다고요. 어. 자, 이렇게 이렇게 하면 네, 오이가 밑에 들어있고 위에 사과가 들어있고요. 자, 얘네들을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제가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일단 맛을 모르니까 예, 이렇게 해서 예, 떴어요. 그리고 얘는 이렇게 해놓고 예, 국물 이렇게 한번 해서 이렇게 떠놨습니다. 아, 과연 맛은 어떨까요? 무지하게 기대되죠? 예, 무지하게 기대됩니다. 예, 제가 접시에다가 담은 걸로 제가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너무 맛있어. 와, 음, 그래요. 이 맛이에요. 음, 오이도 한번 먹어볼까요? 음, 오이는요, 물컹, 말캉말캉해졌는데, 음, 사과는요, 아삭아삭합니다. 음, 그리고 이 국물 맛이, 음, 너무 좋아요. 음, 피클 맛도 나고요. 음, 동치, 동치미 국물 맛도 나고요. 아, 제가 기대했던 그 맛입니다. 아, 제가 옆에 누군가가 계시면 제가 이 맛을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혼자 이 맛을 봐야 된다는 게 너무너무 아쉽네요. 음, 혹시 이, 아, 이게, 이 말씀을 드려서 혹시 여러분들이 오실 때까지 이게 있을지 모르겠는데 제가 너무 맛있어서 혼자 다 먹을 것 같아요, 아마. 음, 너무 맛이 괜찮습니다. 아, 여러분도 제가 했던 어저께 그 레시피대로 한번 해보시면 어, 굉장히 음, 저와 같이 이런 맛을 느끼리라고 저는 판단합니다. 자, 여러분, 저는 아, 지금부터 밥을 맛있게 먹겠습니다. 여러분도 아, 저녁밥 맛있게 드십시오. 감사합니다.